저를 믿고 따라온다면 기술 임용 합격 어렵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술 임용 수험생 여러분. 기술 임용 합격 로드 위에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갈 합격 메이트 길찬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교원대학교를 졸업해서 14년도에는 전남 임용 합격, 18년도에는 서울에서 임용 합격을 두 번이나 경험한 여러분의 합격 선배입니다. 2024년까지 서울 공립학교에서 현직 교사로 재직하였고, 저의 두 번의 임용 합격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외롭고 힘든 여러분의 수험생활의 든든한 메이트이자 합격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싶은 마음에 희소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넓은 범위를 바탕으로 내가 잘하는 부분을 깊게 공부하는 것보다 못하는 부분을 보완하는 게 훨씬 중요한 시험이기에 지속적으로 부족하고 약점인 부분을 보완하고 집중적으로 공부하여 두 번의 임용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수험생활에서의 약점이 강점이 될 수 있도록 집중적인 개념 이해와 문제풀이가 병행될 예정이고, 출제 유력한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파트는 집중적으로 공부하여 쉬운 개념 이해가 문제풀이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 길찬식이 완벽한 가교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술 임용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접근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키워드는 넓은 범위와 맥락입니다. 기술 임용고시는 범위는 굉장히 넓고 난이도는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떤 과목, 어떤 부분도 포기하지 않고 일정 깊이까지는 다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트렌드를 접목시킨 신유형 문제, 다양한 출제 유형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기출은 보수적인 편이라서 범위나 문제 유형은 크게 변하지 않고 있지만 같은 유형의 문제라도 조금씩 문제의 형태, 요구하는 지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과감히 이야기하면 20년 전 기출은 기출로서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나 임용시험의 문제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 새로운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엔 신기술이었던 자율주행이 이제는 충분히 출제 당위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처럼 현 시대의 기술과 트렌드에 접목되는 시험 문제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 저와 함께라면 신유형 문제, 변형 문제에 충분히 대비가 가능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과 이론에 대해 구조화를 쉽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수많은 복잡한 개념과 이론을 마주치실 텐데요. 저의 강의를 듣다 보면 구조화를 통해 지식의 맥락을 파악하고 암기가 필요한 부분과 이해가 필요한 부분을 구분해 확실하게 암기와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특히 기술은 암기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확실하게 암기시켜 드릴 테니 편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강력한 무기는 2차인데요. 임용시험을 두 번 합격할 때 2차 점수 99점, 97점으로 합격했습니다. 특히 서울 2차 점수는 짠 편인데 자랑스러운 점수라고 생각합니다. 최종 합격까지 완벽한 합격 로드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게 되면 6월까지는 제조, 건설, 수송, 통신, 생명, C언어, 전기, 전자회로, 역학, 교과교육학을 정리할 예정이고 이때 이론 사이사이 기출을 풀며 방향을 확실하게 잡아 나아갑니다. 7월, 8월은 기출과 함께 타교과 기출, 출제 가능한 유형의 문제풀이가 진행되고 9월, 10월은 실전 모의고사로 완벽하게 시험에 대한 실전 감각을 익히고 1차 시험이 끝나면 2차 시험까지 책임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때까지 꼼꼼한 이론 설명과 완벽한 개념 설명이 이루어지는 이론 강의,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유형은 무엇이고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고 풀어야 하는지 자신감을 갖게 되는 문제풀이와 모의고사 강의로 여러분들이 합격에 자신감을 갖는 강의를 보일 예정입니다. 이해와 암기를 섞어 실제 시험장에서 적절히 인출하고 응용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준비했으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합격선을 넘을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제 목표는 저와 함께하는 수험생 모두의 합격입니다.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하는 사람이 합격하는 시험입니다. 최선을 다해 1년 안에 이 불안하고 힘든 시간을 끝냅시다. 화이팅! 화이팅!